적절한 대응이었다. 아니다. 반드시 대응 사격을 했어야 하지 않느냐. 제이에스에이를 통한 북한군 귀순 대응 논란에 대한 여러분의 시각을 잠깐 좀 듣고 가겠습니다. 네. 유엔사 JSA 귀순 정황 CCTV를 오후에 공개한다고 그러다 결국 비공개로 돌아섰습니다. 무슨 내용이 담겨 있던 건지 아니 점점 더 궁금증을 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오후 세 시 십오 분 북한군 한 명이 차량을 버리고 도주합니다. 그 귀순 병사를 향해서 북한군 네 명이 에이케이 소총과 권총을 사용해 무려 사십여 발의 총격을 가합니다. 오후 세 시 삼십일 분 군 귀순 병사가 우리 측에서 발견됩니다. 군사분계선 오십 미터 지점에서 발견된 겁니다. 그리고 이 귀순 병사는 군사분계선 십 미터 북방에서 십 미터 남겨놓고 뛰어오면서 우리 쪽으로 넘어왔는데 무려 사십여 발의 총격이 가해진 거예요. 그리고 오후 세 시 오십육 분에 자유의 집 뒤편으로 귀순 병사의 신병이 이제 안전하게 확보됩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 사 분 귀순 병사가 헬기장으로 이동하고 네 시 사십오 분에 수원 아주대병원에 도착합니다. 어, 지금 현재 치료는, 치료는 탄도 다섯 발이 제거됐고 장기 손상 등 일곱 곳에 대한 치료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총상 노폐물을 제거했다까지가 지금 이제 이국종 교수 얘기인데, 어, 귀순 북한 병사 신체 활력이 안정적이긴 하나 그렇다고 안심 단계는 아니다. 어, 이런, 어, 의사 소견이고요. 어, 국방부는 우리 초병에 직접 위해가 없어, 어, 사격하지 않은 것은 적절한 대응이었다. 청와대는 JSA 교전 수칙 수정할 권한이 우리에겐 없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교전 수칙 이거 좀 논의해봐야 하지 않느냐 하는 의견이십니다. 들어보시죠.
네, 보시면 굉장히 고도 처음에 연락이 올 땐 저도 북한군이 환자를 들어 옮기는 장면입니다. 좀 장거리 비행을 할 때 보통 그래. 그리고 신속치료 성공을 해서 생명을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실에 보시는 변화 저희가 이렇게 계속 진행, 수술 진행을 했습니다. 에서 극복을 해내려면 역시.
그것이 최종적으로 피탄된 것이 우리 쪽 맞죠? 몇 발이 발견됐습니까?
저희 쪽, 저희 쪽에도 맞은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제이에스에이에서 우리 쪽에 북한의 총탄이 아마 처음 피탄된 사건 아닙니까? 장관께 묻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건 엄청난 사건이에요. 근데 북한의 총이 우리를 향해 날라왔는데 우리는 어떠한 경계태세, 어떠한 대응 조치를 취했습니까?
판문점이라는 데는 어떤 데냐 하면 그런 전투 배치가 이루어진 작전 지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이번에 사건이 일어난 북한 사초소와의 거리는 삼십 미터예요.
예, 예.
그러면 삼십 미터란 건 뭡니까? 얼굴까지 다 보이는 아주 근접해서 이건 뭐 섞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아주 가깝죠. 예.
이런 데는, 이런 장소에서는 일반적인 군사작전을 하는 게 아니라 제일 번 임무가 안정이고, 이번에 그, 어, 북한군이 이제 사격이 시작됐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하도록 돼 있느냐.
어허. 예.
원래 작전 지침이 뭐냐, 교정 규칙이 뭐냐 이건데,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철수하라가 작전 지침입니다. 이때 바로 응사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다 죽는 겁니다. 다 죽는 거예요.
다 이렇게 터져서 안에 거의 변 같은 이런, 이런 거의 변같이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게 보이시나요? 보이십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실에 보시는 변하고 거의 같다는 걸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변이 계속 새어나오고 변이 가득 차 있고, 제가 이십여 년 넘게 외과의사 생활을 하면서 남한 사람들한테서 거의 볼 수 없었던 특징적인 소견들이 나왔는데 이겁니다. 지금 보면 터진 장을 뚫고 변 내용물과 피와 함께 이렇게 기생충들이 이렇게 뚫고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저 만약에 기생충들이 저희가 걷어낸다고 굉장히 많은 숫자를 걷어냈지만 저런 기생충들이 하루에 알을 이십만 개씩 낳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기생충들이 여기 장을 뚫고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고, 저도 보면서 너무 좀 끔찍하셨죠? 어, 이건 짧게 박용진 의원부터 좀 짚어주세요.
일단 뭐 그, 저, 그 JSA 지역에서의 대응이 어땠느냐를 놓고서는 어, 일단 뭐 야당 쪽에서 지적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저 군사 전문가들의 얘기로는 일단 침착하게 적절하게 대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예.
다만 좀 지적을 하고 싶은 것은 그, 그 지역이 권총 이외에 소총을 이제 소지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북한군 쪽에서 그 도주하는 우리 쪽으로 넘어오려고 하는 병사에게 에이케이 소총을 난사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렇답니다. 네. 예, 예, 예.
이거 자체는 그 어쨌든 협정 위반으로 당연히 봐야 되고 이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 조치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군사적으로는 아까 잠깐 김종대 의원 뭐 저 인터뷰인 것 같은데요.
음, 네.
김종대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저기서의 작전 수칙은 일반 교전 수칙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안다고 한다면 그냥 단순히 감정적으로 저기서 즉각 응사해가지고 조준 사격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게 되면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갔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적절하게 대응한 거다 이렇게 예, 아, 뭐 그게 다 죽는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 침착한 대응, 저는 그래서 침착한 대응이었다라고 판단하고 싶습니다.
예. 예. 김종대 의원 말대로는 뭐 다 죽는다, 뭐. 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최명길 의원.
네, 제가 이 패널에 그 어쩌나라고 썼는데요.
그렇네요. 예.
이거는 결국은 이게 무슨 침착한 대응을 할 만한 시간조차 허용되지 않는 순간입니다. 저거 이 간격이라는 가서 보면요.
정말 순식간.
여기서 뛰기 시작하면은 십 초 내지 십오 초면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일이고, 네.
아니, 군사분계선은 십 미터, 저 북한 쪽으로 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뛰어 넘어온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총소리가 나는 방향을 쳐다봤을 때 이미 상황은 끝나 있었을 것이고, 그 상황에서 대응 사격을 했느냐 못했느냐 하는 것은 좀 부질없는 논쟁이고, 이제 정전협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북한 측에 적절히 항의를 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받느냐 이런 문제가 남아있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예. 네. 예.
사실은 어, 여기가 뭐 또 뭐 찾지 못했느냐 하지만 사실은 우리 쪽 평화의 집 근처에 약간의 숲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쓰러지면 사실 눈으로 잘 보이지 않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현장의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한 상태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어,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어쨌든 유엔군 관할 구역이라는 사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칠십육 년 이후에 여기서 어떤 형태로든 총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사된 게 처음인 사건인데요.
그렇죠. 예, 예. 그 전에 도끼마냥 사건 이후로는 뭐 처음이니까.
이래서 네, 이런 일은 너무나도 짧게 순간에 벌어졌기 때문에 경계 초소병들한테 책임을 묻기는 좀 곤란한 사건일 것이다.
예. 예.
그러나 북한이 도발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을 갖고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우리 어릴 때만 해도 구충약 학교에서 나눠주고 그랬는데 장현이 때는 어땠어요?
저희들도 그랬죠. 구충약 먹었죠.
아, 그래요?
예, 저희 때만. 저희 때까지도.
나하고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 걸로 아는데.
그래도 저희 때까지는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어, 나이가 있으시네요, 그래도 장현도.
저희도 일 년에 두 번 정도 구충제를 먹고 또 그걸 또 테스트를.
아니, 그 지금 보다가 북한 어떻게 해요, 저거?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북한이 지금 영양이 부족하고 또 음식들을 막 섭취를 하다 보니까 저런 이게 필요한 것 같은데 굉장히 심각하네요.
저 너무 심각하네요. 야, 정말 이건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근데 그 얘기 떠나서 이 J, JSA 총격 사건 얘기해야죠.
이걸 뭐 인도적 지원이라도 해야 되는지. 아, 예, 그거 하세요, 하세요, 참. 예.
<laughs> 근데 지금 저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에요.
음. 그렇네요.
이게 엠디엘 넘어서 북한의 총탄이 날라온 건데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을 못했다.
음. 예. 그렇긴 하죠. 예. 예.
대통령께서도 적절한 지적하셨잖아요. 비조준 경고 사격을 했어야 했다. 이게 대통령께서 이 교전 수치를 검토해야 된다고 얘기하셨듯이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게 어쨌든 우리 국민들은 군의 강인함에 대해서 안심을 하는 건데 이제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군을 걱정하는 상황까지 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두 번째는 십육 분 동안 이 북한군이 넘어와가지고 쓰러져 있는데 십육 분 동안 찾지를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얼마나 군의 이 해이가 됐으면 이런 모습을 노출하느냐. 그래서 저는 이 적절하게 비조준 경고 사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가지고 항의하고 경고하고 말로 해서 된 문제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다시는 이거를 재발하지 않도록 강인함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문제가 있었던 대응이었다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신환 의원님 의견 어떠세요?
그 제이에스에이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아까 최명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짧은 시간에 굉장히 어, 당황스러운 사건이 아니었나 이렇게 봅니다.
네.
물론 우리 쪽을 향해서 피탄돼 있는 그런 특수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라는 음. 것이 사전에 조금 뭐 준비가 부적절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거에 대한 것들은 사실 오늘 그 어, 유엔에서, 유엔사에서 그 CCTV 영상을 공개하기로 했다가 전격 취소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무기한 연-, 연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연기한 이유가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저희가 정밀하게 분석해서 이런 일이 또다시 발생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대응해야 될지를 매뉴얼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대응할 것이냐? 예. 예. 아니, 저는 언뜻 생각하기에 한 뭐 여러 명이 뭐 무더기로 넘어오는 또 사태도 일어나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지금.
물론 그럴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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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를 통해서. 그리고 차 바퀴가 안 빠졌다면은 그냥 차 그대로 몰고 넘어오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 있었겠죠.
네.
예.
그리고 한 가지 여기서 확인하고 지금 어차피 그 현역 의원님들께서 나오셨으니까 오엑스 있으세요?
네, 예, 예.
잠깐 듣고 오엑스를 하나 확인할 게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네. 질문은요. 잠깐만요. 질문을 제가 먼저 드릴게요. 생각해 보시고. 지금 이 상황에서 너무나 지금 보고 뭐 식사 시간이신 분도 있을 텐데 너무 끔찍한 장면을 보여드렸는데 그만큼 끔찍할 정도의 지금 북한군 현실을 저희가 확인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거 어떻게 회충약, 구충약 지원 인도적으로 해야 한다 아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기다리면서 듣고 오겠습니다.
탈북자들이 실제로 기생충을 우리나라 올 때 다 기생충을 가지고 오거든요. 그 상하수도 시설이 안 좋거나 인분비로 이렇게 쓰면 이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육십 년대가 딱 그랬는데 아마 북한도 뭐 거의 그런 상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변으로 나온 알이 이제 다시 입으로 들어가면 기생충이 걸리거든요. 그런 것들이 좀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정말 그 상태가 조금 괜찮았으면 아마 구충제 먹고 하루 정도 있다가 수술을 했을 거예요. 그게 아니라서 지금 좀 급 응급수술이라서 이렇게 된 거고요. 원래 약에 되게 잘 들어요. 그래서 하나만 막 먹었으면 그냥 다 제거될 수 있는 건데.
참, 저 어떻게 오늘 우리 참 동포인데 네. 너무들 어렵게 사네요. 기생충이 득실, JSA 귀순병사. 어, 이, 저, 이국종 교수도 아마 이런 상태를 처음 보셨을 것 같아요. 의사로서. 그러니까 이게 정말 충격적인 몸 상태다라는 걸 얘기를 한, 한 거예요. 귀순병사 기생충 오염이 너무나 심각하고 큰 것은 이십칠 센티미터에 달한다. 그리고 터진 장으로 기어나온 놈은 잡고 핀셋으로 잡고 작은 놈은 손으로 꺼냈다 이런 얘기니까.
네.
지금도 아직은 이제 위험한 게 저게 이제 어디 수술 부위, 봉합 부위 같은 데로 삐져나오면서 이게 염증이 되면 합병증이 돼버리거든요.
합병증으로 간다고 그래요. 합병증이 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안심할 단계가 아니고
네.
예.
신체 활력은 일단 안정이 됐다고는 합니다만 그래서 확인을 해볼까요? 어떤 네. 생각들이세요? 구충약.
아, 이게 무슨 뭐
뭐 구충약 지원해야죠.
아, 해야죠.
예.
전, 전략 물자도 아니고 해야죠.
이게 마음이 아픕니다. 이게 마음이 아프고 사실은 이제 북한, 이 우리 북한 인민들이 실제로 평균 신장이라든지 평균 몸무게가 굉장히 대한민국 국민들하고 차이가 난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품들은 좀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네. 장제원, 장제원 의원만 견제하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좀 갑자기 수시로 말씀을 그냥 수시로 많이 해주시네요.
어떤 견제?
<laughs> 오늘
제가 오랜만에 방송 출연해가지고 네?
박용진 의원은 여당이니까 어떻게 해요?
분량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 아, 그러세요? 아니, 좋아요. 박용진 의원도 뭐 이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네.
아니, 이게 보통 보면 여야가 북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인도적 지원을 놓고도 여러 가지 의견이 달랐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사, 사당이 모두 다 찬성을 하시는 것에서 너무 다행스럽고요.
네. 네. 그렇잖아요. 예, 예. 근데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전략 물자도 아닌데다가 그리고 인도적
그럼요.
음.
지원이라고 하는 게 그, 그, 그 군용으로 이렇게 전용될 수도 없는 것들이 대부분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이런 구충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좀 적극적으로 검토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충제가 맛있다고 뭐 딴 사람이 먹겠어요?
구충제도 군인이
이건 제대로 쓰이겠지 진짜.
구충제도 군인이 먹으면 군용이죠.
아, 그렇죠.
그런데 이게 사실은 어린아이들 분유 지원하는 문제라든지 그 예방 백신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좀 전향적으로
그렇긴 하지만 맞아요. 예. 예.
같이 봐야죠. 예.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네,
예. 그 의약품을 지원하는 것은 뭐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유엔을 통해서 하든지 해서.
뭐 저 화면을 보면 너무나 끔찍한 상황인데, 예, 인권적 차원에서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다면 지원하는 게 마땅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정말 너무 불쌍해요. 예. 국회 가서 딴소리들 하신 거 아니죠?
아니요. 어, 예.
국회만 가면 어째 의견 일치가 안 되는데 여기 오니까 잘 되시네요. 뭐 잘 안 되는 거 있으면은 뉴스와이드에 와서 합의 보고 가십시오.
네. 네. 예. <laughs> 그러시죠.
예. 지금 시각 여섯 시 사십삼 분 생방송으로 뉴스와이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국정원의 눈먼 돈이요. 이게 지금 뭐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돈이 청와대로 흘러간 건지, 누가 어디에 마음대로 쓴 건지, 어, 누가 아시는 분 좀 속 시원히 얘기 좀 듣고 싶습니다. 보시죠. 까지가 지금 이제 이국종 교수 얘기인데, 어, 귀순 북한 병사 신체 활력이 안정적이긴 하나 그렇다고 안심 단계는 아니다. 어, 이런 어, 의사 소견이고요. 어, 국방부는 우리 초병에 직접 위해가 없어 어, 사격하지 않은 것은 적절한 대응이었다. 청와대는 JSA 교전 수칙 수정할 권한이 우리에겐 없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교전 수칙 이거 좀 논의해봐야 하지 않느냐 하는 의견이십니다. 들어보시죠.
네, 보시면 굉장히 고도 처음에 연락이 올 땐 저도 북한군이 환자를 들어 옮기는 장면입니다. 좀 장거리 비행을 할 때 목적들이 그리고 수색 치료를 성공을 해서 생명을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실에 보시는 변화 저희가 이렇게 계속 진행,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에서 극복을 해내려면 역시.
그것이 최종적으로 피탄된 것이 우리 쪽 맞죠? 몇 발이 발견됐습니까?
저희 쪽, 저희 쪽에도 맞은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제이에스에이에서 우리 쪽에 북한의 총탄이 아마 처음 피탄된 사건 아닙니까? 장관께 묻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건 엄청난 사건이에요. 근데 북한의 총이
나왔는데 이겁니다. 지금 보면 터진 장을 뚫고 전 내용물과 피와 함께 이렇게 기생충들이 이렇게 뚫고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저 만약에 기생충들이 저희가 걷어낸다고 굉장히 많은 숫자를 걷어냈지만 저런 기생충들이 하루에 알을 이십만 개씩 낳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기생충들이 여기 장을 뚫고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고, 저도 보면서 너무 좀 끔찍하셨죠? 어, 이건 짧게 박용진 의원부터 좀 짚어주세요.
일단 뭐 그, 저, 그 JSA 지역에서의 대응이 어땠느냐를 놓고서는 어, 일단 뭐 야당 쪽에서 지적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저 군사 전문가들의 얘기로는 일단 침착하게 적절하게 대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예.
다만 좀 지적을 하고 싶은 것은 그, 그 지역이 권총 이외에 소총을 이제 소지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북한군 쪽에서 그 도주하는 우리 쪽으로 넘어오려고 하는 병사에게 에이케이 소총을 난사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렇답니다. 네. 예, 예. 예.
이거 자체는 그 어쨌든 협정 위반으로 당연히 봐야 되고 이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 조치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군사적으로는 아까 잠깐 김종대 의원 뭐 저 인터뷰인 것 같은데요.
음, 네.
김종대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적절한 대응이었다. 아니다. 반드시 대응 사격을 했어야 하지 않느냐. 제이에스에이를 통한 북한군 귀순 대응 논란에 대한 여러분의 시각을 잠깐 좀 듣고 가겠습니다. 네. 유엔사 JSA 귀순 정황 CCTV를 오후에 공개한다고 그러다 결국 비공개로 돌아섰습니다. 무슨 내용이 담겨 있던 건지 아니 점점 더 궁금증을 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오후 세 시 십오 분 북한군 한 명이 차량을 버리고 도주합니다. 그 귀순 병사를 향해서 북한군 네 명이 에이케이 소총과 권총을 사용해 무려 사십여 발의 총격을 가합니다. 오후 세 시 삼십일 분 군 귀순 병사가 우리 측에서 발견됩니다. 군사분계선 오십 미터 지점에서 발견된 겁니다. 그리고 이 귀순 병사는 군사분계선 십 미터 북방에서 십 미터 남겨놓고 뛰어오면서 우리 쪽으로 넘어왔는데 무려 사십여 발의 총격이 가해진 거예요. 그리고 오후 세 시 오십육 분에 자유의 집 뒤편으로 귀순 병사의 신병이 이제 안전하게 확보됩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 사 분 귀순 병사가 헬기장으로 이동하고 네 시 사십오 분에 수원 아주대병원에 도착합니다.
어, 지금 현재 치료는, 치료는 탄도 다섯 발이 제거됐고 장기 손상 등 일곱 곳에 대한 치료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총상 노폐물을 제거했다.
저기서의 작전 수칙은 일반 교전 수칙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안다고 한다면 그냥 단순히 감정적으로 저기서 즉각 응사해가지고 조준 사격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게 되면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갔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적절하게 대응한 거다 이렇게 예, 아, 뭐 그게 다 죽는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 침착한 대응, 저는 그래서 침착한 대응이었다라고 판단하고 싶습니다.
예. 예. 김종대 의원 말대로는 뭐 다 죽는다 뭐. 예. <laughs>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최명길 의원.
네, 제가 이 패널에 그 어쩌나라고 썼는데요.
그렇네요. 예.
이거는 결국은 이게 무슨 침착한 대응을 할 만한 시간조차 허용되지 않는 순간입니다. 저거 이 간격이라는 가서 보면요.
정말 순식간.
여기서 뛰기 시작하면은 십 초 내지 십오 초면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일이고, 네.
아니, 군사분계선은 십 미터, 저 북한 쪽으로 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뛰어 넘어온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총소리가 나는 방향을 쳐다봤을 때 이미 상황은 끝나 있었을 것이고, 그 상황에서 대응 사격을 했느냐 못했느냐 하는 것은 좀 부질없는 논쟁이고, 이제 정전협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북한 측에 적절히 항의를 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받느냐 이런 문제가 남아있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예. 네. 예.
사실은, 어, 여기가 뭐 또 뭐 찾지 못했느냐 하지만 사실은 우리 쪽 평화의 집 근처에 약간의 숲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쓰러지면은
네, 네.
우리를 향해 날라왔는데 우리는 어떠한 경계태세, 어떠한 대응 조치를 취했습니까?
판문점이라는 데는 어떤 데냐 하면 그런 전투 배치가 이루어진 작전 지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이번에 사건이 일어난 북한 사초소와의 거리는 삼십 미터예요.
예, 예.
그러면 삼십 미터란 건 뭡니까? 얼굴까지 다 보이는 아주 근접해서 이건 뭐 섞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아주 가깝죠. 예.
이런 데는, 이런 장소에서는 일반적인 군사작전을 하는 게 아니라 제일 번 임무가 안정이고, 이번에 그, 어, 북한군이 이제 사격이 시작됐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하도록 돼 있느냐.
어허. 예.
원래 작전 지침이 뭐냐, 교정 규칙이 뭐냐 이건데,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철수하라가 작전 지침입니다. 이때 바로 응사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다 죽는 겁니다. 다 죽는 거예요.
다 이렇게 터져서 안에 거의 변 같은 이런, 이런 거의 변같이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게 보이시나요? 보이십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화장실에 보시는 변하고 거의 같다는 걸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변이 계속 새어나오고 변이 가득 차 있고, 제가 이십여 년 넘게 외과의사 생활을 하면서 남한 사람들한테서 거의 볼 수 없었던 특징적인 소견들이.